Let's go 바다로. 메뚜기 잡았고요. 네, 메뚜기 잡았어요. 저건 설마 저기 갯강구? 그렇다면 저것들은, 어우, 세상에 갯강구 엄청 많다. 그럼 가까이 가면, 와, 엄청 많다. 물가에서 서식하는 이거 쥐며느리처럼 생긴 애들은 바로 갯강구라고 하는 놈들이. 그럼 하나 잡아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망둥이? 디디디 디디디디디디. 애벌레 공중부양하다. <laughs> 바람에 타가지고 지금 실밥을 타고 날아가고 있습니다. 애벌레 선수 지금 허공을 헤엄치고. 아, 고치 지으려고 지금 실을 뽑는 건데 조금 특이해 보이니까 웃기네요, 좀. 와, 여기 소라 껍질이랑 고동 모아인데요. 그리고 제가 메뚜기도 잡고 여러 가지 잡을 테니까 집에서 결과물을 볼게요. 더 구경하고요. 돌섬, 그리고 여기 바다가 끝없이 펼쳐져 있고요.
그리고 저기, 와, 멋지지 않습니까? 아이스 깨끼. 어우, 엄청 많은 갈매기를 보고 계십니다. 놀랍군요.
빨리 찍어.
오! 네, 이렇게 보면 따개비가 엄청 많고요. 여기에는 고동이 있는데 한번 하나 건져볼게요. 와. 일단은 놓아주고요. 혹시나 소라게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얘는 그냥 평범하고 고동. 그 애기 고동들이 아주 많아요. 그 따개비가 제일 많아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갯강구 한번 잡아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한번 잡아봤고요. 이렇게 꼬리가 긴 거 빼고는 생긴 거는 네, 쥐며느리랑 거의 비슷해가지고 그냥 놓아둘게요. 네, 그냥 쥐며느리에 좀 기다란 꼬리 달리는 것 뿐이에요. 여기 개가 있대요. Where? Oh, crap! Oh, crap! Oh, crap! Oh, it's here.
옆에 크랙, 또 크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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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조금 있잖아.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 여기.
아, 개예요? 여기 있다. 얘는 그냥 손으로 잡아도 될 것 같은데.
뭘로 잡아야 돼? 뭐, 그 망둥어.
또 송사리 있고 망둥어. 너는 찝어도 안 아프지롱. 여기 성체도 있다. 망둥어 성체입니다. 네. 아무튼 꽃게를 잡았어요. 뭐야, 어디 갔어? <laughs> 여기 숨었지.
꺼지네.
꼭꼭 숨어라.
어떻게 할 거야, 근데?
뭐야, 뭐야, 뭐야. 아, 꼬집지 마. 아야. 귀엽다. <laughs> 지금 계속 제 손을 꼬집고 있습니다. 아야. 아. 아. 아야, 아야. 놓아줄까요?
네 맘대로 걷다 해도 되고, 저 병에다가 넣어도 되잖아. 어?
아, 맞다.
여기 저기. 뭐야, 이거. 고디.
응, 고등이. 고등. 그냥 고등이네. 그러면은 성체 망둥어 한번 잡아볼게요. 성체 망둥어. 여기 있어요. 보이세요? 저게 바로 성체 망둥어입니다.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오케이. 잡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잠시만요. 네, 망둥어를 잡았고요. 굉장히 귀여워요. 오, 그럼 일단 풀어줄게요. 잘 가렴. 그리고 고동도, 이거, 고동도 꽤 있어요. 고동 많은 편에 속하고요. 그럼 또다시 게를 잡아볼게요. 게도 잡았습니다. 씻어가지고 보면 네, 귀엽네요. <laughs> 저를 꼬집으려고 난리를 피우는데 네, 귀엽습니다. 그러면은 저긴 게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Are you crab? Are you crab? Yep, crab. You're just a crab. Yep, crab, crab. 일단은
못 잡고 있습니다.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눌렀습니다.
아직 안 물리긴 했는데 잠깐만요.
눌렀습니다.
네, 눌렀습니다. 그리고 잡는데 성공했습니다. 매우 귀엽죠? 네, 매우 귀엽긴 한데 뭐야? 양쪽 집게다리가 없습니다. 양쪽 집게다리가 없는.
동훈이가 먹었니?
네, 저 안 먹었어요. 아무튼 양쪽 다리가 없는 불쌍한 친구를 보고 계십니다. 일단은 풀어드릴게요. 잘 가렴. 그러면 여기 게가 꽤 많거든요. 한번 게들도 한번 잡아볼게요. 네, 여기에 망둥어 새끼들이 매우 많습니다. 여기 이 작은 웅덩이에 있는 물고기는 거의 다 망둥어 새끼입니다. <laughs> 아니, 어떻게 잡을지 감도 안 잡히는 애기게도 있습니다. 잡아볼게요. 애기 꽃게를 잡았거든요. 매우 귀여워요. 매우 작고요. 아예 날 꼬집고 있는데 또 다시 한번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짜게 있는 곳에 놓아줍니다.
아, 꽃게네.
네.
어머, 세상에.
오. 보면 매우 못생긴 고동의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Oh my goodness. 그럼 다시 한번 고동을 풀어주면, 잠시만요. 물에 넣어 이렇게 한 다음에 놓아주면, 저게 단단하게 부착했어요. 아주 좋습니다. 나이스. 네. 또다시 얘가 나왔습니다. 어디죠? 잠시만요. <laughs> 카메라 안 잡히나요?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있어요. 이게 소라게입니다. <laughs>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여기 소라 다리가 있어요. 네, 소라게 다리가 있습니다.
소라게요? 네, 저 여기에서도 많아요. 이건 뭐죠? 뭔가 새우같이 생겼는데. 미끼인가? 그렇다면 던져버리기. 방아깨비를 잡았습니다. 그것도 제가 오늘 잡았던 방아깨비들 중에서 최고로 커요. 이거 하나 먹으면은 키로가 매우 만족할 겁니다. 따봉이에요. 네. 제가 오늘 잡은 것들입니다. 이렇게 암컷 방아깨비와 수많은 방아깨비들, 그리고 두 마리 정도 잡은 자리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하나, 여긴 갈색 메뚜기, 그리고 여긴 초록색 메뚜기, 그리고 여치입니다. 여치는 자라면 제가 키울 생각해요. 그리고 저기서 키로와 대치하고 있는 아, 네, 먹으면 보여드릴게요. 예, 제가 잡은 방아깨비, 아주 거대한 방아깨비요. 여기 방아깨비 수컷으로 예측되는 요 방아깨비 3마리와 갈색 메뚜기 1마리, 방금 그 초록 메뚜기 1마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기는 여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놀랍게도 가족으로 받아들일 예정입니다. 와우. 내 이름은 김춘식이다. 난 저 녀석의 반드시 저 녀석이 엄청난 라이벌이 될 것이다. 얘 뭐한 얘지? 욱시 엄청 못생겼다. 근데 군침이 싹 도노. 춘식아, 넌 아직 저런 애한테 덤비면은 너 큰일 나. 에이, 그런 거 모르겠고 일단 밥이나 줘. 참. 와우. 아니, 다른 애들은 봤어도 지 생식기 핥는 여치는 또 처음 보네. 우리 집 키로는 거절만 먹어도 만족한답니다. 하지만 안 그래도 방아깨비 한 마리 먹었답니다.